다른 사람들은 어떻는지 모르겠고요. 저는 밤중에 자다가 깰 때는 꼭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잠을 깨게 됩니다. 그런데 곧 바로 일어나지 않고 항상 먼저 시간을 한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보고는요, 기상 시간인 두 시에 가까우면 참았다가 두 시에 이렇게 알람이 울리면 그때 일어나고, 두 시보다 훨씬 전이면 깔끔하게 화장실을 다녀와서 또 잠을 청하게 되지요. 일찍 일어나는 사람의 비애라고 말할 수 있겠죠. 저는 이번에 다니엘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잠을 좀 더 일찍 자는 습관을 청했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새벽에는 열두 시 십 분에 잠이 깨가지고 더 이상 잠들지 않았고 조금 뒹굴거리다가 바로 예배당으로 나왔는데요. 항상 예배당으로 나오면 뭐 오늘의 성경 읽기부터 시작을 하게 되지요. 요즘은 사복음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읽어야 되니 참 이 시기가 성경을 읽을 때 읽기는 읽는데 제일 정신없이 읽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복음서 네 곳의 성경을 읽다 보면 이게 찾는데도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말씀을 읽는 내내 집중이 흐트러지는 그런 느낌도 들지만 그래도 한결같은 패턴으로 성경을 읽어오게 하시니 이게 감사한 거죠. 어제도 읽은 성경 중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는데 오늘도 역시 어제와 동일한 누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 모교회인 이 울산교회, 참 제가 한참 은혜 받을 때의 목사님은 은퇴하시고 만 삼 년이 안 되어서 소천하시고 그 후임으로 오신 이 정건두 목사님이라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도 이제 얼마 전에 은퇴를 했는데 사실 저는 이분에게 참 많이 놀랬던 것은 이분은 전공이 누가복음이었는데 몇 년간 저는 그 정 목사님의 누가복음 강해를 접하게 되면서 야, 말씀을 보는 시각이 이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도 말씀을 볼 수가 있구나, 참 감탄이 되었죠. 그래서 정 목사님의 강해 설교를 보면서 들으면서 아, 나도 그렇게 배우고 싶었고 또 그렇게 설교를 하고 싶었던 것이죠. 하지만 저는 그럴 만한 위인은 안 되기에 저만의 성경을 보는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만의 성경 보는 일은요, 그냥 한결같이 성경을 읽자 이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부족해도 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의 말씀은요, 한결같이 그 말씀을 대하면 말씀을 보는 길이 열려질 줄 믿고 그냥 한결같이 성경을 들여다보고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새벽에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죠. 오늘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뒤에 일어난 그런 사건입니다. 시험을 받은 장소가 어딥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로 광야이었죠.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의 고향인 나사렛으로 가시는 것을 오늘 본문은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어, 이때 우리가 십사 절의 말씀, 읽은 본문 두 절 앞인 십사 절의 말씀을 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우리 예수님의 소문이 사방에 성령의 능력으로 퍼졌다 그랬죠. 그리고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여러 회당에 어, 들어가서 이렇게 가르치시는 일을 했고, 그리고 그 결과는 뭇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그렇게 십오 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자, 이제 또 생각을 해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들-, 어, 들어가시니 이렇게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죠. 회당에서 가르쳤죠. 뭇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죠. 자, 잠시 또 여기에서 어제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유월절을 절기를 지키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던 예수님은 잠시 동안 부모님과 생이별을 하게 되죠. 사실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도 동행 중에 있는 줄로만 알았다가 하루 뒤에 없는 줄을 알았고, 우리 예수님은요, 아예 작정하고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앉아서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또 듣기도 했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잠시 생이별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오늘 사 장 십육 절에 이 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광야의 시험을 마치신 이후에 자신이 나고 자란 그 고향 땅에 나사렛에 도착을 합니다. 거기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일까요? 고향 땅에 제일 먼저 도착해서 한 일이 무엇이냐? 바로 십육 절에 나오죠. 어떤 일입니까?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자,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습관에는 늘 성경을 읽으시는 그런 이 말, 습관이 있었죠. 자, 그리고 어, 또 십오 절에서도 십, 어, 또 우리 예수님은요, 여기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보면 어, 두 곳에서 한 특별한 장소를 칭하고 있죠. 무엇입니까? 장소는 회당, 회당이라는 장소. 우리 예수님은 회당과 친한 분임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십오 절 십육 절에서도 어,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는 것. 여기 연속되는 두 구절에서 회당이라는 것은 어떤 곳일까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할 때 당시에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이렇게 함께 모임을 가졌던 그 모임이 발전해 가지고 회당이 된 거죠. 그래서 당시의 문화로 회당에서는 그 지역의 이 방문자에게 성경을 읽게 하고 설교를 하는 기회를 맡기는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회당에, 그 회당의 사람들은 십사 절의 말씀처럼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 예수님께 성경을 읽게 하고 설교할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십칠 절로 가볼까요? 예수님께서 읽었던, 그래서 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우리 예수님께서 읽었던 성경은 어디라고요? 본문이 바로 이사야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성경은요, 이 집사님, 우리가 보는 성경은 이 지금 얇고 두껍긴 하지만 종이가 얇고 여러 성경이 하나로 되어 있지만 그 당시의 성경은요, 두루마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성경을 읽으려고 그러면 이사야 일 장부터 육 장까지가 두루마리로 이렇게 적혀져 가지고 말려져 있었죠. 물론 지금 우리가 보는 이 활자보다도 사이즈는, 글자 사이즈는 훨씬 더 컸겠죠. 그런 이, 이 총 육십육 권으로 된 이 두루마리, 그러다 보니까 두루마리가 길이가 엄청 길었어요. 약 구 미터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사야 한 권만 약 한 구 미터가 뚫뚫뚫뚫 말려가지고 그렇게 되어 있던 거죠. 그러니까 참 이, 이 두루마리를 들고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기-, 책을 펴서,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심, 찾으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또 이렇게 읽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이 말씀을 다 읽으신 후에 이십 절 말씀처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다 주목하여 보더라 그랬습니다. 회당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과연 어떤 말씀을 하실지 어떻게 어떻게 하실지 주목하여 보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저 우리가 여기에서 바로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된다고요? 기본 자세가 주목하여 보더라. 듣는 사람들이 주목하여 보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빨갛게 적힌 것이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빨갛게 적힌 부분만 읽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확신에 찬 모습으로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또 하나의 하늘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십 절 끝절, 끝절처럼 주목하여 보면 그 말씀이 우리 귀에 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강단에 서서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한 분 한 분 이래 보면요, 우리 이 집사님이 성경을 말씀을 듣는 건지 보는 건지 <laughs> 제가 다 보이는 거예요. 주일 예배도 이 뒤에 앉으신 분들, 저 인구 밀집 지역에 앉으신 분들 보면 일부러 제 얼굴하고 제 눈하고 잘 뭐 안 맞추는, 안 맞춰지는 자리에 앉으시는 분들도 제가 이렇게 강단에 서서 보면 오늘 이 예수님께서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제게 다 보이는 거예요. 아, 오늘 저, 저 집사님은 말씀이 귀에 응하구나, 이게 보이는 분도 있고, 죄송하지만 말씀이 귀에 응하는 게 안 보이는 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보면요, 말씀을 듣는 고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이 귀에 응하는 분들을 보면요, 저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로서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말씀이 귀에 응했다는 모습이 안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매번의 예배를 시작할 때마다 기도하는 것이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꼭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목하여 보고 말씀이 귀에 응했던 사람들은요, 오늘 어떤 모습이 나타나느냐, 이십이 절 읽어봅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자, 말씀을 집중하는 사람은 그 말씀이 귀에 응하게 되는 은혜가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은요, 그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딴 사람도 아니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읽고 설교를 하셨는데 은혜를 못 받았다 하면 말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네, 분명히 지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분명히 오늘 이 본문의 은혜를 받았지만은, 그런데 문제는 은혜가 지속이 되어야 되는데요. 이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는 게, 은혜는 은혜를 끼치는 분은 주님이지만은 은혜를 지속하는 것은 누구가, 누가 해야 될 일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받은 은혜를 지속하는 것은요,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은혜를 유지하는 것은 사람의 몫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사람은 받은 은혜를 유지를 잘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한 이유가 무엇인가 이겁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 메시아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주님 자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또 달라집니다. 분명히 이십이 절 앞부분에는요, 은혜로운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겼다고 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 뒷부분의 끝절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이십이 절의 이야기가 끝이 나지요. 자, 이 말은 우리는 네가 나사렛 출신인 줄 아는데, 그런데 네가 무슨 메시아라고 이야기하느냐. 자, 우리 예수님을 은혜의 해를 전파할 사람으로 보지 못하고 요셉의 아들이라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는, 그러면서 적대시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왜? 왜 이런 상황이 지금 생긴 겁니까? 나사렛 사람들이 왜 우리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배척을 한 것일까요? 은혜롭게 말씀을 잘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그들은요, 은혜를 소진하고 말았을까요? 아, 조금 전에 제가 은혜를 끼치는 분은 주님이시지만 그 받은 은혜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 사람들의 몫이라고 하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그들은 은혜를 소진하고 말았을까요? 바로 요셉의 아들이라고 하는 선입견 때문에, 그 선입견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만들게 말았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우리가 선입견에 붙들리면 받은 은혜마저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되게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입견의 문제는요, 단순한 문제가 아닐까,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모든 선입견의 문제는요, 그 밑바닥에 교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 한번 볼까요? 바리새인은요, 기도하는 것도요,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간음, 불의 이런 거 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 같이 아니함을 나는 감사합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참 이 바리새인의 말에 의하면 서서 따로 기도하죠. 나는 세리와 같지 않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 이건 뭡니까? 전부 다 교만입니다. 지금 세상은요, 서서 따로 기도하는 바리새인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해도 그 금식의 목적이 자기 의를 드러내는 사람이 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찾고 세상이 찾는 사람은요, 멀리 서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한 사람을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는요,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가는 길이, 우리 오늘 신앙의 여정이요, 내 안에 있는 이 선입견을 내려놓고 편견도 내려놓고 이 오늘 본문의 사람들처럼 너, 너 요셉의 아들 아니냐, 이런 편견, 이런 선입견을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회당에 있던 자들이 다 주목했, 주목해서 보던 것처럼, 보았던 것처럼요, 우리가 선입견과 편견을 내려놓고 뭐 주님을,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께만 집중하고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에만 붙들리기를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 뱀의 말, 속이는 자의 말을 들으면 전부 저 사람 요셉의 아들인데 이렇게 말하며 변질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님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던 것. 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성경을 읽으시려는 것, 성경을 읽으시던 주님 그 모습대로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우리 집사님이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한 분 한 분 이래 연세가 많아져도 늘 보시던 대로 성경 보시고, 저는 우리 어머니가 보시던 그 성경을 지금도 간직하고 있는데요. 어머니가 몰라도 이 성경을 보셨구나. 몰라도 목사님 읽으라 그러니까 몰라도 읽으셨구나. 그래서 어머니의 성경이 참 귀한 거죠. 늘 하시던 대로 기도했고, 늘 하시던 대로 성경 보았고, 늘 하시던 대로 예배 드렸던 예배 드렸다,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새벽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교훈하시고자 하는 것, 주님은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고 오신 분이지만은 사람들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놀랍게 여기면서도 불구하고 이 사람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바로 그들 안에 있는 선입견이 그들을 은혜를 잃어버리고 그렇게 되게 말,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조심해야 될 것이, 누구에게 무슨 말을 들으면 그 말은 곧 내, 내 안에 선입견으로 자리 잡게 되고 편견으로 자리 잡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선입견 때문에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들이 어, 삐뚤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사셨던 가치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보여주셨던 그 모습, 오늘 이 본문은 늘 하시던 대로, 늘 하시던 대로 성경을 읽으려고 쓰셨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제 나중에 평가가 늘 하시던 대로 성경 읽으시던 어머니, 늘 하시던 대로 성경 읽으시던 아버지, 이런 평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장인수 목사님의 그 연약한 몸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패혈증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 근원이 치료가 되어지고 속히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분 한 분의 육의 약함의 문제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해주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꼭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어가는, 그래서 늘 하던 대로 기도하고 하던 대로 성경 보고 하던 대로 예배하고 하던 대로 은혜 받기를 늘 일상이 항상 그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이렇게 은혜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오늘도 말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해 갈 수 있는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또 감사를 드립니다.